안녕하세요. Zio Mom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제 나름대로 어, 아이가 Autism이라는 걸 알고 우울증을 극복했던 저의 방법들을 공유를 한 쇼츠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쇼츠다 보니까 일 분 이내로 말을 끝내야 되니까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썰을 좀 풀려고 비디오를 켰습니다. 어, 저는 아이가 Autism이라는 사실을 의심을 하다가 거의 확신을 하게 됐을 때 그때 겪었던 감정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했던 아기가 더 이상 그 아기가 아닌 거예요. 애를 보는 시선이 갑자기 달라졌었어요. 딱 처음에 든 생각은 아이랑 어디 가서 죽어야 잘 죽을까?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근데 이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자폐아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는 어, 많은 <laughs> 공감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이가 장애가 있다는 거를 알게 되면 이 깊은 우울증에 다들 빠지죠. 저도 이제 그 빠졌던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가끔 뉴스에서 뭐 아이가 어, 자폐 진단을 받고 이제 부모가 아이를 죽이고 그리고 이제 같이 죽는 이런 뉴스들을 보면 물론 다른 선택을 해서 다른 길을 걸어오긴 했지만 그때 느꼈던 감정들을 어느 정도 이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짧지 않는 인생을 살아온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어, 가장 큰 충격이 아니었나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울증에 아주 깊게 빠졌다가 저는 이제 제 생각에는 저는 우울증은 없는 것 같아요. 잠을 잘 자냐, 잠을 잘 못 자느냐 요 차이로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우울증이 없어도 불면증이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선 우울증이 있는데 잠을 잘 자는 그런 건 없대요. 근데 저는 잠을 굉장히 잘 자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울증은 이제 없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들의 우울증, 아이 때문에 오는 우울함이라는 거는 우리가 싸우는 상대는 죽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죽으면 모든 게 끝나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걸어가야 할 그 상상도 하지 못할 막막함과 어려움을 죽음으로 끝내버릴까라는 생각을 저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안 그러신 분들 계시겠지만 우선 뭐 다행히 저는 존버했습니다.
우울증이라는 걸 자기가 인식을 하고 제일 처음에 진짜로 해야 하는 거는 존버라고 생각합니다. 네, Autism에 익숙하지 않은 부모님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랬고, 또 이제 영상으로 이제 Autism을 찾다 보니까 막 그 Autism인 아이들이 살아가는 내가 상상하지 못한 세계의 장애의 세계들을 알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내 아이를 놓으니까 저는 굉장히 무섭고 막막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딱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자폐 아이들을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부르잖아요. 어, 어떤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지만 영상에서 보이는 그 아이나 그 자폐 성인들의 모습은 결코 우리 아이의 모습이 아니에요. 자폐아가 다섯 명이 있으면 다섯 종류의 Autism 스펙트럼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이 다 달라요. 이제 그 말의 즉슨 우리 아이들도 다 다르게 살아가고, 우리 아이들이 성인이 되는 시기가 굉장히 먼 미래입니다. 어, 에이아이 작년과 올해의 차이만 해도 기술이라던가 뭐 에이아이라던가 급속도로 발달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게 특히나 요즘의 어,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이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끊어냈어요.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의 미래가 문득문득 이제 걱정되고 떠오를 때는 아니야 아니야 <laughs> 하면서 의식적으로 그런 걱정과 생각들을 지웠어요. 저는 의식적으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이제 더 이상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이거는 잡생각이에요. 진짜로. 왜냐면 우리가 내년도 알 수 없는데, 내년에 뭐가 나올지를 알 수가 없는데, 그 십 년, 이십 년 후의 미래를 우리가 뭐 내다본다면 <laughs> 이미 백만장자, 억만장자, 조만장자의 대열에 있지 않겠어요? 그 정도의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러니까 그거를 뒤집어서 생각하면 우리 아이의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는 어떤 부정적인 미래라 할지라도 다 개소리입니다. <laughs> 다 잡념의 망상이에요. 아이와 어떤 즐거운 하루를 만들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하루하루 오늘을 살아가는데 집중하려고 노력을 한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참 슬픈 말이에요.
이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
어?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난 오늘만 산다. 그게 얼마나 좆같은 건지 내가 보여줄게.
<laughs> 굉장히 슬픈 표현이긴 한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 사람이 굉장히 강해져요. 근데 제가 막 그 하루를 막 아이랑 맨날 즐겁게 놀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 Just sit nicely.
I go to playground.
And then go to playground. Okay. Okay, Zio. What is that? 꿈으로 상상하는 그 아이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저는 있어요. 이제 그 방향을 가기 위한 노력들을 오늘 하는 거예요. 정말 꿈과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목표를 위해서 제가 오늘 얘의 수준 단계에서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아침에 뭐 삼십 분, 뭐 그리고 점심에 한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아이와 제가 그렇게 무리하지 않을 만한 스케줄을 짜서 그 방향대로 나갑니다. 물론 그 목표에 도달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 근데 그 방향을 향해서 쭉 나가다 보면은 일단 그 목표랑 점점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요? 저는 옛날에 자폐를 완전히 벗어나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성공을 향해서 가야 한다는 집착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성숙하고 성장해 가면서 아이와 함께 그 생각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인생은 작은 성공들로 이루어진 성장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이의 어떤 뭐 경증이나 중증을 떠나서 아이가 원래는 어제까지는 이걸 못했는데 오늘은 조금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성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작은 성장들을 지켜보고 또 이게 아무래도 오르막길이잖아요. 아이가 성장하고 발달하는 걸 오르막길이라고 생각한다면 오르막길은 당연히 힘이 들어요. 뭐 놀고 이런 게 아니라 하루하루 성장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 아이도 오르막길을 오르는 것처럼 힘든 여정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정상 발달 아이를 키웠다면 아마 저는 직장맘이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이 정도로 아이에 대해서 분석하고 관찰하고 또 미, 그 아이의 성장에 대한 계획을 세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떤 한편으로는 제가 발휘할 수 있는 엄마로서의 능력, 저도 함께 성장한다는 거를 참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우울증이 있으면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에 에너지가 다 가기 때문에 사람이 힘을 쓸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 couch potato라고 하는데 그렇처럼 완전 침대와 제가 이제 일체가 돼서 제가 일어나지를 못했는데, 운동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운동을 하면 에너지가 다시 생기더라고요. 뭐 당연한 이치죠. 뭐 사람이 몸을 움직이다 보면 에너지가 이렇게 생겨나니까, 저는 처음에 짐에 갈 이런 전혀 마음의 상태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일어나서 진짜 뭐 윗몸 일으키기 한 번, 뜀박질 같은 거 한 두 번, 뭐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떤 움직임, 운동이라고도 할 수 없는 움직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엔가 제가 이제 짐에 갈 수 있게 됐어요. 그 짐에 가서도 저는 그냥 그 러닝머신에서 그냥 걸었어요. 근데 그렇게 스스로에게 아주 작은 도전 같은 걸 매일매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운동량을 늘리다 보니까 이제 밖에서 걷기도 하고 산책을 하기도 하고 밖에서 뛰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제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도 시작하고 이러면서 지금은 이제 거의 맨날 맨날 제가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운동을 합니다. 그 정신과 몸은 어, 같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이 건강해지니까 확실히 제가 뭔가 판단력이라던가 마음이 굉장히 여유로워지더라고요. 마음에도 힘이 생기는 게 참 신기했어요. 이게 정말 사람의 정신을 리셋하기도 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운동은 진짜 꾸준히 하고 있고, 이 몸이 건강해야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 선택의 기로에 있잖아요. 그런 선택을 함에 있어서 좀 더 맑은 정신으로 좀 더 그 아이를 더 관찰하고 아이에게 좋은 선택을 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세상에 바꿀 수 있는 거는 나 자신밖에 없다. 이거를 더 깨닫게 됐어요. 일단 아이를 제가 뭐 그, 그 지경에서 아이를 바꿀 힘도 없거니와 아이는 바뀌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떤 나의 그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을 제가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나로 돌아와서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정말로 잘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때 이제 거의 놓고 있었던 책도 열심히 읽고 닥치는 대로 읽었던 것 같아요. 뭐 육아도 읽고 자폐에 관한 책도 읽고 생리학 책도 읽고 뭐 아이에게 좋다는 뭐 여러 가지 논문들도 찾아보고 이렇게 스스로의 어떤 그 내면적인 걸 채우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 나 자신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제가 똑바로 서야 아이를 뭐 케어를 하던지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말 먹는 것도 잘 먹고 제가 스트레스 받을 만한 거는 절대로 안 했어요. 우선 부정적인 뭐 유튜브나 이런 걸 다 끊었어요. 제가 아주 두려운 상상을 하게 되는 비디오를 많이 봤는데 그 이후로 자폐 아이지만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 발달된 모습을 보인 애들, 잘 살아가는 아이들, 그런 케이스를 찾아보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런 아이들만 <laughs> 열심히 봤어요. 그러면서 어, 지호도 저렇게 키워야지. 어, 나 할 수 있어. 쟤도 저렇게 사는데 왜 나라고 못하겠어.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어떤 긍정적인 인풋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제가 그때 막 팔로우 했던 애들은 중증의 자폐였다가 이제 거의 경계성까지 올라간 애들, 아니면 아예 티도 안 나는 애들, 뭐 이런 애들만 주구장창 팠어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laughs> 뭔가 배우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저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궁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애들만큼 <laughs> 지호가 지금 뭐 발달을 엄청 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 지호보다 훨씬 나은 자폐 아이들, 아니면은 뭐 정상 발달하는 아이들은 아, 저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멈추고, 발달의 정도에 따른 비교는 어제의 지호와 <laughs> 오늘의 지호만 했어요. 우리 아이가 무발한데 갑자기 문장을 말할 수는 없잖아요. 무발하였다가 반향어 나오고 뭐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나오고 그러고 한참 지나야 문장이 나오는 앤데, 그거를 막 그 문장으로 얘기하는 고기능 자폐랑 <laughs> 비교해가지고 막 성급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애가 그렇게 되지는 않기 때문에 저랑 상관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정말 내 아이만 봤어요. 이제 무조건 내가 어쩔 수 없는 무의식 중에 지호를 다른 애랑 비교를 하면 제가 그거를 의식적으로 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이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 낙엽에 낙타가 쓰러진다는 뭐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낙엽에 낙타가 쓰러지지는 않죠. 근데 그 의미가 낙타가 이미 정말 그 맥스 값에 짐을 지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일 때는 낙엽 하나라도 낙타를 주저앉게 할 수 있는데 그게 딱 저였어요. 이미 아이에 대한 뭐 불안과 우울함, 뭐 그리고 그 미래에 대한 짐들이 엄청나게 혼자서 이거를 저 상상 속에 짐을 만들어서 제가 그거를 무겁게 이고 가고 있는데, 저에게 조금이라도 어, 힘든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저는 제 딴에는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아니면 저는 여기서 더 이상 해볼 수가 없는데 어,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렇게 부담을 주거나 그 피드백을 주는 걸 저는 견딜 수 있는 지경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물론 그때보다는 훨씬 낫지만 아직도 우울하신 자폐 부모님들에게는 그 낙엽 하나가 정말 그 사람을 쓰러뜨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그 낙엽이 직접적으로 그분 우리들에게 이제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비디오를 봤는데, 근데 뭐 keto를 해야만 아이를 낳을 수 있다. 네, 맞죠. keto가 뇌에 좋은 건 맞아요. 근데 현재로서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또 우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나는 이런 것도 못 해주는 정말 나쁜 엄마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특히 막 너무 내가 마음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약해져 있을 때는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고 자기를 질책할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다 차단하셔야 됩니다. 뭐 멀트다 뭐 어쩌다 해서 뭐 저 아줌마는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나는 뭐지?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힘들게 만든다면 이 진짜 다 끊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해봐서 알지만 멀트든 에이비에이든 아니면은 뭐 뉴로피드백이든 비타민이든 식단이든 이것들도 물론 중요하고 아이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엄마와 그 주 양육자의 건강한 마음 상태입니다. 현재는 아프잖아요. 그 엄마나 양육자가 아파요. 아프면 누워서 쉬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어떤 뭐 식단이라던가 비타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내 우리 집안의 경제 형편에는 맞지 않는 여러 가지 비싼 치료라든가 이런 거는 그냥 다 무시하세요. 왜냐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만약에 뭐 진짜 집을 팔아서 애한테 이걸 시키겠다. 근데 제가 열거한 그 여러 치료들 중에서 집을 팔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도움이 되긴 해요. 도움이 되긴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행복한 주 양육자입니다. 그래야 아이가 행복해지고 그래야 올바른 판단을 내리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폐 아이들은 이 Autism 스펙트럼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식단이 잘 맞는 애도 있지만 식단이 잘 안 맞는 애도 있고, 멀트가 잘 듣는 애도 있지만 멀트가 잘 듣지 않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이를 막 급하게 고쳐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 때문에 뭐 집 팔고 논 팔고 밥 팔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건강하지 못한 정신에서 나온 그릇된 아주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황금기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이게 이제 발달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내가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그럴 때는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는 어, 에이비에이부터 <laughs> 시작을 하세요. 에이비에이가 만약에 웨이팅이 걸려 있으면 뭐 컨설팅 같은 거를 들으셔도 좋고, 또는 아이와 몸놀이, 막 터치아이 뭐 이런 비디오 보면 몸놀이 많이 하잖아요. 뭐 그런 몸놀이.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 엄마한테는 운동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다 세팅을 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저도 세팅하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laughs> 우리가 가장 우리들의 심정을 잘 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지금도 너무 훌륭하세요. 왜냐하면 살아서 제 방송을 보고 계시잖아요. 자폐아의 부모가 살아있다는 거는 이거는 대단한 정신력이고 정말 승리입니다. 그때 아주 힘들고 무기력하고 어, 좌절감에 빠져있던 저에게 지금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강하고 대단하다. 승리했다. 왜냐하면 살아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싶고, 여러분께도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을 희망차게 할 수 있는 거, 어, 정말 수고하고 너무 잘하고 있다. 이런 기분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상, 그런 책, 그런 운동, 그런 마음가짐을 꼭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어, 뭐 식단이다, 뭐 그리고 멀트다 이런 거는 정말 나중에 여러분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해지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결정을 하시고 지금은 스스로를 잘 추스리시고 어, 내가 아이를 케어할 수 없는 상태라면 센터에 맡기시거나 아니면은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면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는 더 잘하실 거고 그 주 양육자가 성장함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도 함께 성장을 해나가는 미라클을 보실 겁니다. 제가 그랬듯이. 오늘도 저의 방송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